칠십 대 할아버지를 만났어요. 포도 농사를 오십 년을 하셨어요. 근데 오십 년을 반복했어요. 비가 옆으로 오면 하우스에 물이 들어와요. 포도가 상해요. 다음 해에 또 같은 일이 생겨요. 오십 년을 이 반복이었어요. 할아버지가 저한테 물었어요. 나는 오십 년 동안 뭘 한 거예요? 마음이 아팠어요. 그래서 저는 제안했어요. 투명한 C 육십삼 렉산골판으로 하세요. 햇빛은 들고 옆으로 오는 비는 막아요. 포도가 살아요. 당도도 올라가요. 가장 중요한 건 한 번 덮으면 십 년을 가요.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아요. 할아버지의 눈이 반짝였어요. 진짜요? 그럼 이제 안심할 수 있겠네? 시공 후 일 년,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오십 년을 반복했던 그 문제가 없어졌어. 포도도 좋아졌고 당도도 올라갔고. 가장 신기한 건 이제 나는 이 일을 당당하게 할 수 있어. 오십 년 동안 놓쳤던 게 이거였어. 이게 뭐냐고요? 선택이었어요. 이렇게 하겠다는 선택 말이에요. 지붕 하나가 오십 년의 반복을 십 년의 안정으로 바꿨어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, 공유. 반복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렉산골판 선택하세요.